Dis-moi que si tu es là, ce n'est pas juste pour mes jolis yeux. Dis-moi qu'au-delà de ça, il y a d'autres raisons.
프랑스 파리. 여행자들을 설레게 하는 이곳은 인류사의 길이 남을 프랑스 대혁명의 현장입니다.
Tous mes silences, chacun de mes petits moments d'absence.
그곳에서 절대왕정을 무너뜨리고 자유와 평등이라는 혁명 정신을 전 유럽에 전파하고자 했던 불세출의 영웅 나폴레옹을 만났습니다.
Je sais que tu y crois. Tu
프랑스의 황금기를 만나러 가는 길.
qui rythme mes humeurs.
오늘은 르네상스 시대의 고성이 즐비한 루아르 계곡과
Toi, et pour la toute première,
절대왕정의 아이콘 루이 십사 세가 만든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화려한 궁전 베르사유로 향합니다.
toi et moi, je me dis prenons des risques et de toute façon c'est trop tard.
유럽 문명의 중심이었던 그곳으로 함께 떠나보시죠.
Mmh, au pire on aura des souvenirs, des jolis moments.
유럽의 중세 봉건사회가 무너지면서 국왕이 절대적인 권력을 갖는 절대왕정 시기. 태양왕 루이 십사 세의 등장으로 프랑스는 정치 문화적으로 최고의 전성기를 맞게 됩니다. 오늘의 여정은 프랑스의 중세와 르네상스 시대를 만날 수 있는 루아르 계곡에서 시작됩니다. 프랑스에서 가장 긴 강인 루아르가 흐르는 이곳은 천혜의 자연 덕분에 옛날부터 프랑스의 정원이라 불리던 지역입니다.
Le lendemain, c'est la guerre. Paris se réveille et il ouvre ses prisons. Paris à la fière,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이곳 루아르 계곡에는 프랑스 르네상스 시대의 아름다운 고성 팔십여 개가 줄지어 있는데요.
en colère, pour les bois, c'est
그중 가장 먼저 제 눈을 사로잡은 건 바로 이 슈농소 성입니다. 마치 다리처럼 강 위에 세워진 모습이 무척이나 독특합니다.
dans les rues. Chacun sa grenade, son couteau ou ses mains.
이 강 위에 성이 그림처럼 떠 있네요. 이 성이 바로 슈농소라고 이 루아르 강변에 있는 수십 개의 성 중에 가장 우아하고 로맨틱한 성입니다. 아, 슈농소 성은 대대로 여인들이 성주였는데요. 그래서 귀부인의 성 혹은 여섯 부인의 성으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 성의 주인 중 한 사람이었던 까트린은 이탈리아의 르네상스를 꽃피운 메디치가의 딸이었습니다. 이탈리아의 예술과 에티켓, 요리를 프랑스 궁정에 도입한 그녀는 프랑수아 일 세의 며느리였습니다. 슈농소 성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이곳 샹보르 성에는 프랑스 르네상스의 아버지라 불리는 프랑수아 일 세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십육 세기 프랑수아 일 세의 명으로 착공해 루이 십사 세 때 완성된 이 성은 루아르 계곡에 있는 성 중에 가장 크고 화려한 성으로 유명한데요. 그래서 종종 절대왕정의 상징인 베르사유 궁전과 비교되곤 합니다. 와, 진짜 옛날 왕궁에 와보니까 그때 이제 귀족들과 왕족들의 생활이 아, 어땠을까 상상이 막 되는데요. 이야. 중세 프랑스의 전통적인 건축 양식과 이탈리아 르네상스 양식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는 샹보르성은 당시 프랑스 권력과 부의 상징이었습니다. 지금 이곳이 그 왕의 침실로 가기 전에 사람들이 거쳐 지나가는 약간 이제 작은 응접실 개념의 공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프랑수아 일 세의 전신 그림이 크게 붙어 있고, 프랑스 르네상스의 아버지라 불리는 프랑수아 일 세는 즉위하자마자 이탈리아로 원정을 나가 승리를 거두고 밀라노를 손에 넣게 됩니다. 당시 그는 이탈리아 르네상스에 심취하여 프랑스의 이를 도입하고 꽃피우는데요. 그때 많은 예술가와 건축가를 초청하게 됩니다. 그중 대표적인 인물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죠. 우리한테 너무나 잘 알려진 르네상스의 삼 대 천재이면서 최고의 어떤 천재로 알려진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지금 프랑수아 일 세의 품에 안겨서 죽어가고 있는 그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탈리아 르네상스를 유럽에 전파한 프랑수아 일 세가 이탈리아를 침략했을 때 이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뭐랄까 실력에 반해서 그를 모셔서 이 루아르 지역에서 살 수 있도록 해줬거든요. 그 고마움을 표시하기 위해서 우리한테 너무나 잘 알려진 그 모나리자를 프랑수아 일 세한테 주고 죽는 거죠. 그래서 모나리자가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작품에도 불구하고 루브르 박물관에 걸려 있는 겁니다. 그만큼 그가 르네상스를 사랑하고 예술가들을 사랑했던 군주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한 장의 그림입니다. 이곳은 프랑수아 일 세의 침실인데요. 이 성에는 무려 사백여 개의 방과 이백팔십여 개의 벽난로가 있다고 합니다. 중세의 왕과 어떻게 보면 제후들의 삶이란 게 우리가 상상하듯이 그렇게 환상적이지 않았거든요. 정말로 열악한 생활 수준에서 살았어요. 예를 들면 저기 여기 벽난로가 있는데 이 성이 만들어진 르네상스 그 무렵부터 본격적으로 성 안에 굴뚝이란 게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게 돌로 만들어진 공간이기 때문에 굉장히 추운데 겨울이 되면 너무 추운데 예전에 굴뚝이 없던 시절에는 여기에서 벽난로를 태우면 이 안이 완전히 연기로 가득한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나 왕비라도 얼어 죽거나 아니면 숨 막혀 죽거나 그 정도로 환경이 열악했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제 르네상스를 거치면서는 굴뚝이 만들어지니까 이제는 질식사 할 염려 없이 따뜻한 공간에서 왕들이 잠을 잘 수 있게 된 거죠. 이렇게 창문이 커진 것도 르네상스의 영향 중 하나입니다. 신 중심의 세계관이 지배하던 중세사회가 인간의 개성과 자유를 존중하는 르네상스 시대로 접어들면서 요새였던 성은 안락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주거 공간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와, 이 확실히 내부보다는 외관이 훨씬 화려하고 웅장하네요. 아.
제가 이 성을 보면서 느끼는 거는, 아, 드디어 프랑스의 왕실이, 프랑스의 왕들이 르네상스를 거치면서 거대한 권력을 장악하기 시작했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결국 이렇게 큰 성을 지을 수 있다는 거는 그만큼 물자를 동원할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거거든요. 어, 이렇게 르네상스를 통해서 권력을 다져나간 프랑스의 왕들은 이제 백 년쯤이 지난 후에는 절대왕정이라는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 출발점에 제가 와 있는 것 같습니다.